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성도님들, 제가 기도하고 아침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이렇게 아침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마음밭에 새겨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신서를 읽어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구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작성할 때 먼저 복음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복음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 이후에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로마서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로마서를 읽어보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를 곰곰이 읽어보면 그러한 구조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복음에 합당한 삶이 어떠한 삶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남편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또 아내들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 어떤 삶인지에 대해서, 종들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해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타나는 현상은 바로 고난이라는 사실이죠. 축복의 삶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열어주는 삶이 아니라 고난의 삶이 우리들 삶 가운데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한 일을 하는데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실까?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말씀 따라서 선한 일을 해나감으로 말미암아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복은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다릅니다. 세상에서 추구하는 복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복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나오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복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나오는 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을 소유하는 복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선한 삶을 살아갈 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을 소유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천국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릴 영원한 복 아닐까요? 영원한 평안과 기쁨 아닐까요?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며 이 땅 가운데 선한 삶을 살아갈 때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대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선한 일을 함으로 인하여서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고난을 참을 수 있었던 것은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선한 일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고난이 찾아온다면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갈 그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 크신 은혜로 보호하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크신 은혜에 보답하여 선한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